네, 안녕하세요. 대구에서 사업하고 있는 석지영입니다. 오늘 특별히 허미아 사장님이 처음으로 사회를 보시니까 무조건 제가 일 등으로 스피치하겠다고 생각을 하고 <laughs> 있었습니다. 아, 오늘 그 굿모닝 애터미 다 너무 좋았는데 저는 특히나 슬기로운 센터 생활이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이제 포항 탑센터가 나왔는데 아, 애터미 파크 가면 저희가 진짜 어떻게 회사를 이렇게 예쁘게 지어 놓을 수 있을까? 사실 우리도 사업하는 우리도 정말 즐겁고 행복하게 사업하고 있지만 여기에 출근해서 일하는 직원들도 진짜 행복하겠다 이런 생각을 진짜 항상 하잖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또 포항으로 옮겨서 그, 어, 아이디어를 그대로 옮겨와서 저렇게 또 지을 생각을 했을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 저는 센터 차리고 싶다는 생각을 단 한 번도 한 적이 <laughs> 없는데 어, 오늘은 보니까 약간 욕심은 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희 집에도 기술자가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아, 내가 센터를 하게 되면 나도 저렇게 차려가지고 사람들이 부담 없이 왔다 갔다 하면서 애터미를 좀 경험할 수 있게 도와줘야겠다. 어, 라는 생각도 들고 또 아까 그 다 같이 모여서 플로깅도 하고 그랬었잖아요. 그런 것들도 하면서 애터미의 이미지를 더 좋게 하는데 어, 더 노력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예, 그 포항에 아, 저기 탑센터를 보면서 어, 소비자를 문화 공간을 문화 소비자의 문화 공간이 에, 이며 휴식 공간과 지역 사회와 상생하는 그 부분이 참 좋아 보였습니다. 그리고 다른 분요, 스피치 해주십시오.
제가 하겠습니다.
네, 임진구겠습니다.
네, 임진구 사장님.
<laughs> 네, 안녕하세요. 경산에서 사업하는 임진구입니다. 오늘 굿모닝 애터미를 보면서 어, 인문학도 좋고, 예, 다 좋았어요. 진짜 포항도 저희 신랑이 인테리 하잖아요. 그죠?
어.
만약에 한다면은 아마 신나서 막, 예, 밤, 잠도 안 자고 하지 싶어요. 예, 그래서 한, 예를 들어서 뭐 한 보름 걸릴 거를 한 삼 일 만에 뚝딱 해치우지 싶어요. 네, 그래서 빨리 그날을 어, 땡겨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또 오늘은 저는 이제 다른 것보다도 이 신제품, 어, 양파즙, 저희 진료가 저기 전라도에 사는데 얘는 야- 양파즙을 제일 좋아하더라고, 애터미에서. 애터미 거. 그러면서, 이모야, 왜 양파즙이 안 나와? 아무리 쳐도 안 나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아마 비트 들어가고 이렇게 여러 가지 새로, 그죠? 리뉴얼돼서 그렇게 나오는데, 이모야, 다른 데 다, 어, 양파즙을 찾아보니까 애터미 게 제일 좋더라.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얘기 들으니까 좀 뿌듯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그래도 새로 리뉴얼돼서 나온다고 얘기를 해줬거든요. 그, 네, 오늘 또 어, 새로 어, 리뉴얼돼서 나오는 거 들으니까 아, 우리께 정말 좋구나 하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지혜찬 사장님.
네, 부천에서 사업하고 있는 지예찬입니다. 오늘 인문학 강의는 조금 약간 제가 어, 카페 뭐 준비하느라고 조금 늦게 들었는데 어, 마지막에 한 어, 얘기가 말씀이 너무나 와닿았어요. 그래서 어, 그 빌 게이츠가 예, 빌 게이츠 맞죠? 네. 자기의 바보 같은 예측을 하고 예, 그래서 어, 자기의 바보 같은 예측을 한 것 때문에 어, 그런 결과에 어, 닿을 수밖에 없다. 그런데 이제 그 자기의 그 잘못된 어, 예측을 바로 잘못된 걸 인정하고 어, 그랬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나온 그 나는 어떤 지점에 있는가라는 가 어, 와닿습니다. 그래서 어, 젊거나 성공의 과정 중에 있는 사람에게 어, 미래를 물어보는 겸, 겸허한 자세를 가져야 된다. 그리고 또 네, 그리고 예, 성공 앞에 겸허하고 성과 앞에 겸손하며 네, 인간의 기억이 우리를 지배하고 우리의 미래를 축소하지 못하게 하는 지혜로운 예, 어, 사람이 돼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아직 우리가 무언가를 성과가 나지 않아도 만들지 못해도 결, 큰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해도 나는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예, 미래지향적인 관점을 견지하는 애터미의 리더가 돼야 되겠다는 예, 그런 어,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가서 애터미를 전할 때 그냥 제품을 전하고 회사를 전하, 전하는 것도 좋겠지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어, 지금의 이제 길 밖에, 바깥에서 이제 돌아다니는 젊은이들이나 어른들이나 어떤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우리의 그 미래를 그들은 알지 못해요. 예, 그리고 같이 공감대를 형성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그들의 생각에는 우리의 미래가 공, 어, 공유하기 힘들고 같은 생각으로 아, 저 사람들은 저렇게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잘 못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애터미라는 회사의 시스템 자체가 그들에게 생소하고 그들에게는 해보지 않은 거기 때문에 어, 어, 그들의 어, 미래에 우리의 미래를 알려주, 알려줄 수 있다는 그런 사명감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우리도. 그래서 제품을 회사를 알리는 것보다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이렇게 될 거다. 어, 이런 사람이 될 거다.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라는 이런 어, 말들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네, 네, 그런 생각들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네, 그래서 오늘 그 인문학 강의에서 마지막 그 어, 말씀하신 게 너무 와닿았고요. 어, 그리고 포항의 그 탑센터를 보면서 아, 저거는 애터미 파크의 축소판이다. <laughs> 네, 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그 센, 포항 탑센터를 보면서 아, 나중에 내가 그 저번에 그 뭐죠? 예, 세미나를 갔는데 그런 말을 들었어요. 네, 센터 차릴 생각을 하지 말고 센터 채, 차릴 생각 하지 말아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었는데, 네, 센터를 한번 차려봐야 되겠다. 네, 뭐 건물을 사서 막 센터를 만들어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것도 그렇지만은 저는 제 집에, 제 건물에 이렇게 센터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이번에. 그래가지고 집에서 이제 그 집안에 센터를 만들어서 이제 같이 할 사람들이 와가지고 언제든지 뭐 밥도 먹고 저녁이 늦었으면 저녁 못 먹었으면 밥도 먹고 그리고서 어 조금 쉴 팀, 쉴 타이밍 있다면은 강의 듣는 것도 좋지만은 우리 아, 그 안에서 우리가 뭔가 즐기고 뭔가 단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많이 만들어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애터미 파크 가면은 그 벽에 큰 예, 도서관처럼 책장이 있잖아요. 예, 그것도 비슷하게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책도 읽을 수 있는 공간, 또, 어, 같이 놀 수 있는 공간, 그리고 같이 먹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차도 한잔 할 수 있는 카페도 있고, 예, 그런 공간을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 나도 약간 리틀 애터미 파크 뭐 이런 거를 좀 해서 예, 만들어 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신제품은 예, 뭐 다른 사장님들이 말씀을 해주시겠지만 제가 너무 길게 하는 관계로 예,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다 꿈꾸는 거죠. 꿈, 꿈이, 꿈을 꾸면, 어, 진정 이루어진다 그러죠. 예. 지혜찬 사장님, 임진구 사장님, 예, 애터미 파크가 빨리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분요. 제가 지목해도 되겠습니까? 김경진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안산에서 사업하고 있는 김경진입니다. 어, 그 인문학 산책에서 아직 무언가 성과가 없더라도 아직, 아직은 큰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했더라도 나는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이는 사명감과 미래 지향성 관점을 견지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도 진짜 아직 이룬 게 하나도 없지만 그 미래를 꿈꾸면서 지금 계속 애터미 놓지 않고는 있는데요. 그 결과, 결과물, 미래 제가 어떻게 될지 그 꿈, 꿈과 상상을 하면서 그냥 애터미 놓지 않고 꾸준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다연 사장님 나와주세요.
아, 네, 인천에서 사업하고 있는 김다연입니다. 네, 오늘 강의 중에 그 인문학 강의에서 어, 저는 느낀 점이 어, 그, 네, 아, 그, 아, 네, 그 성공한 저기 앞서 성공한 사람들의 근면함, 열정, 신념을 배우되 그들의 미래를 예측하지 못하는 건 <laughs> 배우지 말라 이런 식으로 들었는데요. 저는 항상 성공한 사람들 옆에 가면은 이렇게 뭘 배우려고 막 열심히 적거든요. 근데 여기서 오늘 방송을 보면서 어, 미리 일찍 성공한 사람들의 미래를 볼 줄 모르는 그거를 알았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네, 배제를 하고 열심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발표해 주실 분요.
네, 제가 하겠습니다.
주경호 사장님.
네. 부천에서 사업하고 있는 주경옥입니다. 앞서서 두 사장님, 세 사장님이 쪼로로 그 인문학에 느낀 점을 말씀해서 하셨는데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이어서 하는 거가 결과가 되네요. 어, 제가요 어제 에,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목사님 말씀이 어, 밖으로 입으로 나오는 것은 안에서 내가 뭘 생각했는지, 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입으로 나온다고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밖으로 나오는 그 얘기가 자기를 평가하는 거죠. 저 속에 뭐가 지저분한 게 들었으면 나도 모르게 욕이 나오거나 그 생각을 얘기할 것이고, 내 안에 정말, 어, 좋은 것들로 채워져 있다면 좋은 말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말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는데 우리는 이제 애터미 사업을 하다 보니까 아직, 어, 두 초기 사업자님들이 아직 이뤄놓은 거는 없지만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역시 마찬가지로 저도 그렇거든요. 어, 내 안에서 애터미 사업을 하고 있는데 애터미에 대한 그 열정과 이런 것들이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밖으로 나오겠죠. 그죠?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또 저를 바라보는, 어, 많은 소비자들과 파트너 사장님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 속에서, 어, 열정과 그런 것이 있다면 밖으로 표출되는 그것을 보고 따라갈 것이며 또 제품도 또 구매할 것이며 또 같이 일을 하자고 또 이렇게 손을 내밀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어, 좀 더 애터미로 열정으로 더 채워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 분에 해주실 분이요.
네, 네, 제가 하겠습니다. 부천에서 사업하고 있는 이명화입니다. 저도 인문학 강의를 들으면서 애터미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어, 정말 강의를 통해서나 책을 통해서 미래가 어떻게 변화된다는 것을 우리가 어, 세상에 애터미 안 하는 사람들보다는 훨씬 그 미래의 변화에 대한 아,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회장님께서 오래전에 아, 미래를 예측하고 이렇게 좋은 회사를 만들었잖아요. 백 년 갈 회사를 만들었는데 아, 우리가 애터미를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어, 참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 우리가 앞으로 미래지향적인 생각을, 관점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고, 저도 역시 어, 포항 탑센터 보면서 아, 참 그 센터를 그냥 어, 만들면서 자기 회원들만 생각해서 하는 것보다 그 지역사회를 어, 생각하면서 어, 그런 좋은 생각을 가지고 처음부터 그런 걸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도 참 어, 높이 평가하고 싶고 참 부러웠어요. 너무나. 거기서 어, 사업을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참 행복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들었고, 역시 또 신제품 두 가지, 어, 이게 한 달분인데 삼만 원대, 거의 뭐 하나는 이만 구천팔백 원인가 그런데 다 포인트는 만 포인트씩. <laughs> 그래서 애터미가 만들었기 때문에 확실한 제품일 것 같아요. 내일 나온다니까. 아, 또, 또 맛을 봐야 되지 않을까. <laughs> 네. <laughs> 이렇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제일 먼저 센터가 부, 인- 부천 센터, 에이스 센터가 세워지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삼십 평쯤 해서 카페 차 마시는 공간과 또 미용 이렇게 해주는 공간, 서비스 해주는 공간이 있으면 더 많은 사람들이 애터미 소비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다음 분요.
재현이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저도 오늘 어, 포항 탑센터 어, 많이 부러웠고요. 어, 리더 한 사람의 생각으로 인해서 포항 탑센터가 그렇게 멋있게 만들어졌잖아요. 그래서 한 사람의 리, 리더로 인해서 거기에 같이 함께하는 사업자들 또한 오는 소비자들이 행복해질 수 있구나 그런 생각이 되었고, 어, 나도 저런 리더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더불어 했고요. 또 양파 앤 비트 보면서 저는 제 친정이 무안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양파가 진짜 많이 나오는데 어, 이제 친정 엄마가 해마다 양파를 직접 이제 수확한 양파를 해- 이렇게 즙을 내 가지고 보내주셔요. 근데 잘 안 먹어지게 되더라고요. 근데, 예, 근데 오늘 이렇게 신제품으로 나온 양파 앤 비트가 보면은 좋은 착즙했고 또 그 아까 설명해 주실 때 양파의 그 세포, 세포 벽까지 세포 안쪽까지 다 허물어서 정말 영양 성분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그대로 양파에 이렇게 우리가 먹을 수 있게끔 나왔다는 것과 다 또 비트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 비트가 어, 단순히 비트의 좋은 성분 때문에 그 비트를 넣은 게 아니고 양파와 비트와, 비트와의 조화가, 예, 조화로움과 그 시너지까지 생각해서 비트를 넣었다, 이 부분이 제일 와닿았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추석이니까 추석 선물로도 이런 것들을 추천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또 얘기해 주실 분 안 계세요?
제가 하겠습니다. 부천에서 사업하고 있는 문지은입니다.
네.
오늘 처음 사회 보시는데도 원래 기존에 하셨던 분처럼 너무 매끄러운 진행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놀랬고요. 어, 저는 인문학 강의에서 어, 나이가 들어갈수록 미래에 대한 인지가 정확하지 못하다는 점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인간은 미래를 언제나 과소평가한다는 말에 공감을 했어요. 우리도 애터미를 하지만 지금 내가 일 년 뒤에, 뭐 예를 들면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지만 일 년 뒤에 사고를 당해서 병원 신세를 지어야 한다든지 장기적으로, 아니면 내가 아파서 뭐 암이라는 큰 병에 걸리, 걸려서 당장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이 온다든지, 그 나뿐만이 아니라 우리 가족 중에 누군가가 뭐 그러한 사건, 사고들이 언제나 도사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게 내일은 아닐 거야 라고 생각을 어, 한편에, 마음 한켠에 하고 있는 건 아닐까? 네, 그런 생각을 저도 들으면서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예를 들어준 거는 뭐 상업용 컴퓨터를 이제 서- 성행했던 그 시기에 그 케네스 올슨이 집에 차라리 그 개인용 컴퓨터가 있다는 것은 발전소를 두는 게 낫다라고 하면서 비아냥거렸다고 했잖아요. 근데 불과 삼, 사 년 뒤에 그 개인용 피씨가 막 집집마다 막 다 들어가면서 그런 시대가 도래하게 됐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참, 참 사람들은 지금만 생각하고 지금에만 안주를 하는 거구나. 그리고 우리도 별 바- 다를 것이 없구나. 그래서 애터미 이러한 시스템에 들어와 있는 것 자체가 우리가 미래에 대한 생각을 계속 계속 하게 만드는, 네, 그런 좋은 시스템이고, 그리고 그래서 애터미는 될 수밖에 없다고, 애터미 사업을 하는 분들은 미래지향적으로 자꾸 바뀌게 될 수밖에 없다는 그런 생각을 했고, 그래서 많은 지금 네트워크 마케팅을 거부하고 아직도 다단계라는 인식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분들이 이 인문학 강의를 들으면 어떨까. 우리가 이제 몇 년만 지나면은 이 네트워크 마케팅이 엄청 활성화될 것 같은 거예요. 왜냐면 애터미라는 좋은 네트워크 마케팅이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막 거절하시는 분들은 그 상업용 컴퓨터를 하셨던 그 케네스 올슨과 같은 사람들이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런 사람들이 많지만 빌 게이츠처럼 과거의 그 예측 오류를 인정하고 빨리 그렇게 이 사업에 대해서 눈을 뜨는 그런 소비자들, 사업자들이 빨리 많아졌으면 좋겠다. 우리 팀에. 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도 처음에 들어와서 인문학 강의에서 이성윤 교수님의 그 사 차 산업에 대해서 듣고 또 직업이 앞으로 점점 에이아이 시대가 오기 때문에 없어질 거라는 거, 그 주부고 또 교회에서 살림하고 뭐 일하는데 왔다 갔다 하고, 예, 시사나 이런 정보가 없는 저에게는 어, 아, 이렇게 세상이 변하고 있구나 이런 걸 느끼면서 더 애터미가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또 얘기해 주실 분, 스피치 해 주실 분.
네, 잠깐만요. 오늘 초대하신 전동열 씨 인사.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반갑습니다.
예, 전번 그 어, 목요일 날 어, 공주 그 센터에서 보신 그 얼굴들이라가 정말 너무 반갑습니다. 어, 오늘 지, 참 지나가다가 그 임진구 사장님 사무실에 와서 그 포항 센터장님 강의 듣고 또 코끼리 그 정말
코끼리.
어, 양파즙 이게 참 좋은 그 신제품 소개를 이래 받고 설명을 들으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앞으로 애터미 홍보 사장은 지금 뭐 자격이 없어 못하겠지만 홍보 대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서상진 하겠습니다.
네.
네, 경기도 시흥에서 사업하고 있는 세일즈마스터 서상진입니다. 아, 그 포항 탑센터보다 더 좋은 경산센터에 가신 전동열 사장님, 예, 축하드립니다. 예, 훨씬 더 거기가 더 좋으시죠? 예, 왜냐하면 임진구 사장님이 계시니까. <laughs> 네, 어, 저도 그, 그 포항센터, 박경훈 국장님 센터를 보면서 그렇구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사람의 생각이, 그 사람의 생각이 그대로 건물로 나타나는구나. 예. 어, 본사를 축소시키게, 에, 축소시켜 보고, 어, 축소판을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 어, 노는 센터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 지역사회와 함께 하고 싶다. 아, 소비자들의 휴식 공간, 문화 공간, 아, 생각들이 굉장히 훌륭한 것 같습니다. 외양도 굉장히 멋있고 훌륭했지만은 결국 그 사람의 생각이, 아, 우리 마음속에 있는 생각이 그대로 바깥으로 이렇게 집도 만들어지고, 어, 말씨도 이렇게 표현되고 행동도 표현되고 자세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더욱더 본받아서, 어, 그런 마음을 본받도록 그런 그릇이 될 수 있는 마음을 더욱더 길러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스피치 해주실 분 안 계십니까? 최정준 사장님.
네. <clears throat> 아, 제가, 저는 오늘 이거 인문, 그 인문학 강의를 들었는데 조금 어려운 감이 있지만은 또 저에게 아주 필요한 그 어, 미래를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어, 아주 좋은 그 강의를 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또 여- 그것보다도 또 그건 강의가 좀 어려워서 어, 저는 신제품에 에, 흑마늘, 코끼리 흑마늘 그걸 파우치로 해서 어, 나온다는 거, 아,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어, 양파 and 비트. 제가 그 에이비씨 주스하고 그거를 늘 먹고 있는데, 아, 우리 그 에이비씨 주스 나오는 그것도 내가 먹어보니까, 음, 조금 더 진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또 양파와 또 비트를 어, 사용해서 이것을 어, 저보로 해서 나온다니까 또 이것도 한번 먹고 싶다는 어, 그런 생각을, 아주 좋은 제품이 나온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또 해주실 분, 스피치 해주실 분 안 계십니까? 네, 그러면 저, 예, 오늘 예, 굿모닝 애터미 예, 애프터 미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훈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회사 사훈 준비! 야!
야.
영혼을 소중히 같이 하겠습니다. 음소거 해주시고요.
시작.
시작.
영혼을
여기며
생각을
경영한다.
믿음의
경영한다.
섬긴다.
가자,
가자, 가자.
오늘 강의는 저겁니다. 바디로션.
감사합니다.
우리 애터미 바디로션.
네, 바디로션 때 만나요.
<laughs>